다음은 우리 이낙연 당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오늘은 저희들이 추진하는 상생연대 삼 법의 한 축인 사회연대기금 조성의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날입니다. 함께해 주신 문성현 경제사회노동위원회 위원장님, 박홍배 민주당 최고위원 겸 한국노총 전국금융산업노동조합 위원장님, 이재진 민주노총 전국사무금융서비스노동조합 위원장님, 나재철 금융투자협회 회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회연대기금의 탄생을 위해 애쓰시는 이용우 위원님께도 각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우리 사회의 취약점, 특히 불평등 구조가 더욱더 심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임시직, 일용직 등 비정규직 노동자 등은 삶의 벼랑에 내몰렸습니다. 정부가 재정으로 돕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선 민간의 고통분담과 상부상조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당은 손실보상제와 함께 이익공유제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가치사슬, value chain 안에 있는 경제주체들은 협력이익공유제로, 가치사슬 밖에 있는 경제주체들은 사회연대기금으로 상부상조하도록 하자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이번에 금융권이 앞장서서 사회연대기금 조성을 논의하시게 됐습니다. 금융권 노사가 힘을 합쳐 사내복지기금 일부를 사회연대기금에 출연할 것을 검토하신다고 들었습니다. 그 기금으로 어려운 업종과 노동자 등을 도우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아름다운 마음에 고개가 숙여집니다. 그런 노사의 선한 의지를 뒷받침하고 확산을 돕도록 저희들은 인센티브 강화 등 제도적 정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특히 세액공제를 확대하고 이에스지 확산을 유도하겠습니다. 코로나 위기로 사람과 기업들이 자기 살 길만 찾는다면 공동체는 위태로워질 것입니다. 오히려 코로나 위기를 겪지만 함께 잘 사는 세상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그래야 공동체가 탄탄해지고 우리의 미래가 밝아질 것입니다. 마침 요 며칠 사이에 카카오 김범수 의장님과 배달의 민족 김봉진 의장님이 통큰 기부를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금융계가 사회연대기금 조성에 나섰습니다. 상생연대의 기풍이 일어나고 있다고 느낍니다. 이런 기풍이 확산되고 함께 잘 사는 나라로 도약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코로나 방역에서 그랬던 것처럼 코로나 이후에도 인류의 바람직한 미래를 앞서 발신하는 세계 선도, 선도국가로 발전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금융노조는 지난 이천십이 년 이래 네 차례의 임단협에서 노동자들의 임금 인상분 일부를 출연해서 이천억 원 규모의 금융산업공익재단을 설립했고, 이를 통해서 사회연대 사업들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는 갑작스러운 코로나를 맞아서 임금 인상분의 절반은 상-, 온누리 상품권 등으로 받고 나머지 절반은 사내 비정규직, 하청, 협력업체 노동자들, 그리고 그중 또 일부는 근로복지진흥기금에 기부를 하는 연대임금을 펼쳤습니다. 근로복지진흥기금은 이를 재원으로 해서 지난달 방문 돌봄 종사자와 방과후 학교 강사 구만 명에게 일 인당 오십만 원씩을 지원하는 사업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업들을 펼치는 데 있어서 일부 애로사항들이 있기도 했습니다. 노동자들이 자신의 임금을 다, 다른 노동자들과 나누겠다라고 하는데 이것이 오히려 소득공제 등의 혜택을 주기는커녕 어, 증여세, 증여에 간주될 수 있어서 오히려 세금을 부담할 수도 있다라는 유권 해석이 있기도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용호 의원께서 성안 중인 사회연대 기금 법안에 잘 담겨서 노동자들이 노동 양극화 해소를 위해 연대임금을 실천할 때, 어, 그런, 어, 역할들을 사회연대 기금이 할 수 있기를 기대를 합니다. 어, 지난해 이어서 아마 올해도, 어, 모든 산업에서 임단협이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조합원들의 기대에 부응하면서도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점인 노동 양극화를 해소하, 해소하는 방향으로, 어, 협상이 진행되고 금융산업 노사가 새롭게 설치될 사회연대 기금을 통해서 양극화 문제를 해소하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이 자리에서 우리 이낙연 대표님 모시고 사회연대기금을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제가 오래전에 제가 민주노동당 대표할 때 국회에서 어 이런 논의했던 기억이 나고, 그때 저도 뭐 정치를 했었으니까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꼭, 꼭 하고 싶었던 것이 바로 이 사회연대기금 부분입니다. 세월이 많이 지나서 오늘 그 이용호 의원께서 이 사회연대기금과 관련된 법안을 고민하시고 또 대표님께서 뒷받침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뜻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이제 오래전부터 이 양극화, 아, 격차, 불평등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 연대기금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고민했던 것은 참 말은 하지만 실제로 참 실천하기는 대단히 어려운 것이 이 문제다. 아, 그래서 어떤 분들이 양극화에 대해 책을 이렇게 두껍게 썼지만 이, 이런 양극화, 양극화는 이렇다. 그 문제는 심각하다. 그래서 이 양극화 때문에 출산율도 안 올라간다. 이런 것까지 진단은 하지만 그래서 이 양극화 해소를 하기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어디서 시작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 답이 없었는데 오늘 대단히 뜻깊게 이 이제 사회연대 기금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오늘 뭐 이런 자리지만 아마 제가 생각할 때 한 십 년이 지나면 오늘은 대단히 뜻깊게 기억될 날로 저는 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 말씀만 드리면, 음, 잘 세금을 많이 걷어서 또 나눠줄 것이냐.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손실보상이나 이익공유 이런 것도 어, 다 필요하지만 저희 노동 현장에서 여러 가지 일을 했던 저희들 입장에서 보면 제 첫 출발이 이 노노 간에 서로 연대를 하는 것에서 시작돼야 된다. 우리나라 노동자들도 말하자면 노동조합을 할 수 있는 노동자들의 경우는 좀 어떤 삶이 그래도 좀 괜찮고, 그 노동조합도 할 수 없는 중소기업 노동자들이나 비정규직 노동자들, 그리고 플랫폼 노동자들은 실제로 대단히 양극화되어 있는 것이고, 그것이 또 잘 아시다시피 신분적까지 정규직이냐 아니냐, 대공장이냐 아니냐까지가 신분적인 그 벽까지 쌓여 있어서 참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걸 흔히 예, 사용자가 다 해야 된다, 아니면 정부가 다 해야 된다. 하지만 실제로 사용자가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정부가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제가 생각할 때는 노노 간의 연대가 시작이 돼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의미에서는 대단히 뜻깊다 생각하고, 그동안에 좀 일찍이 우리 금융, 한국노총 금융위 그리고 민주노총 사무금융이 이런 노사 간에 이게 뭐 중요한 거는 여러 기금이 많지만 노사 간이 같이 했다는 게 대단히 뜻깊습니다. 그리고 첫 출발할 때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이 좀 앞장섰다는 것도 대단히 뜻깊고, 그래서 이제 노동조합이 앞장서고 노사가 함께하고, 이제는 여기서 이제 오늘 연대기금이 법안이 앞으로 되게 되면 이제 노사정이 같이 하는 그런 틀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대단히 의미 깊다고 생각하고, 어, 제 경사노위에서도 이것이 제대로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신경 쓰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말씀드리면, 예, 부산과 대구 지역에도 노사가 함께하는 지역 연대기금이 지금 조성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그룹을 중심으로 해서 주요 기업에서도 노사가 함께하는 상생연대기금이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 주요 업종 산업 그리고 지역 그리고 주요 대기업 차원에서 이, 이 연계를 가지고 되지 않겠는가 생각해서 우리 어, 우리 이낙연 대표님께서 어, 당을 대표하시면서 이 사회연대기금 문제는 적극적으로 어, 이 대표님 브랜드로 가져가셔도 <laughs> 좋지 않느냐 저는 이 생각을 에, 합니다. 어쨌든 뭐 언젠가는 이 기금이 출발은 참 소박하게 하지만 머지않아 새로운 시대, 대전환의 시대에서는 이 사회연대기금이 우리나라 최대의 기금으로, 최대의 기금으로 발전하지 않을까 저는 기대를 해보면서 마지막으로 조만간에 한국노총이 대의원대회를 통해서 이 연대기금에 대한 또 특별한 결의를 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제 또 논의를 이어가면서 오늘 이 자리부터 시작해서 발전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재진입니다. 어, 코로나십구가 어떻게 보면 더욱더 그 사회 취약계층들을 더 힘들게 만든 그런 어떤 수면으로 드러나게 하는 그런 어떤 상황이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어, 이, 그 더불어민주당 뭐 이낙연 대표님을 비롯해서 어, 이 공여제를 중심으로 한 또 이용우 의원님의 사회연대기금 법안 발의 등 어, 정말 어, 정치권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좀 감사하다는 생각을 드리고요. 어, 저희 사무금융노조는 어, 이천십구 년도에 노사 함께 양극화 해소를 위해서 사무금융 우분투 재단을 출범을 시켰고요. 어, 시켜서 지금, 어, 사업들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사업들을 진행 중에 있고 또 올해 이천이십일 년 저희 정기대의원대회에서, 어, 임금 요구안에, 어, 조합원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또 매월 오천 원씩, 그리고 기업에서 매칭 그란트를 오천 원 요구해서 매월 일만 원 정도의 출연기금을 요구안으로 확정을 지었습니다. 아, 그래서 함께 할 수 있도록, 어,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재단과 그리고 또 전체적인 사회적 그 기부를 통해서, 어, 정말 취약계층에 있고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과연 우리 노동자들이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과 실천을 조그맣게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아, 이제, 이제 그, 또 민주당과 함께 또 우리 금노와 함께해서, 어, 이런 모습들이 그 우리 노동자들이 그 나름대로 노동조합이 일정 부분은 이제 이익집단을 붙여주는 모습들, 그리고 어쨌든 금융권 노동자들이 타 업종에 비해서 그래도 조금이라도 좀 덜 코로나십구의 광풍을 덜 맞은 업종입니다. 그래서 같이 향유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어, 또 하나 이제 저희 산하조직의 서민금융진흥원이 저희 산하조직입니다.
함께 여러 가지 머리를 맞대서 어 이제 우리 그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이제 퇴직하고 이제 그분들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그 경제 마인드라든지 이 지식들을 어 서민층들, 중소 이제 영세 사업장에 있는 어 그런 어떤 분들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또 일자리 창출도 하고 또 그분들에게 경제 지식도 같이 나눌 수 있는 이런 것까지 고민해서 만들어갈 생각입니다. 하여튼 오늘 뜻깊은 자리에 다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저희 사무금융노조 역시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이낙연 대표님, 그리고 박홍배 최고위원님, 그리고 문성현 위원장님, 이재진 위원장님, 오늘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권을 대표해서 사회연대기금 논의 시작을 위한 이런 간담회에 이렇게 참석할 수 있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낙연 대표님께서 주도하시는 상생연대 삼법은 코로나로 인한 심화되는 그런 양극화를 해결함은 물론이고 우리 공동체가 지속가능한 사회가 되도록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어, 금융투자업권은 오래전부터 어, 따뜻한 자본시장 구현을 목표로 해서 사회공헌 활동을 활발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자본시장은 어, 우리 사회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중시하는 이에스지 투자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오늘 행사를 계기로 해서 앞으로 우리 자본시장도 양극화 해소와 지속가능한 공동체 형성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더 어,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중한 자리에 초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사회연대 기금의 성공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우리 이낙연 대표님께서 이익공제 하면서 대, 대표연설을 해서 삼법으로 사회연대기금, 특히 value chain 밖에 있는 사람들을 같이 보듬고 공동체를 형성한다는 것. 이게 말은 쉽지만 첫 출발을 어떤 그릇에 담아야 될 것인가, 이런 고민들 끝에 제가 저는 좀 다른 사람하고 배경이 좀 다른 게 저는 노조하고 정반대쪽에서만 일을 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나 이건 같이 해야 된다. 그리고 거기에 배제된 사람들을 어떻게 같이 가야 될 것이냐. 각자 도생이 아니라 공동체를 회복하고 같이 보듬고 나가는 걸 복원을 하는 것. 그리고 특히 이런 이슈는 이천칠 년 금융위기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가장 중요한 과제로 등장한 게 불평등의 해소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코로나십구는 그 불평등을 해소하는 게 더 심화시켜버리는 결과를 낳았고, 단지 감염병에서 어, 불평등이 심화된 걸 치유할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치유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자칫하면 정부에서 추구, 추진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강제성이 있어버리면 준조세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를 오히려 낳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재원의 부분에서도 제가 초점을 두었던 것은 어, 정부의 세계잉여금이었습니다. 매년 세계잉여금이 나옵니다. 그 세계잉여금이라고 하는 거는 예산을 세울 때와 집행할 때 사정이 바뀌었을 때도 있고 아니면 그 사업을 대안 사업을 잘해서 절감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기재부 같은 경우 각 사업을 평가를 하면서 절감되면 그에 대해 인센티브를 주면서 그 우리 예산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이런 것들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서민금융진흥재단에서 하고 있는 거기도 한데 미청구 재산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행에서 뭐 휴면예금이 십 년 있으면 그냥 삭제, 어, 청구권이 없습니다. 그러나 십, 십오 년 돼서 달라고 하면 줘야 되거든요. 그 돈을 이전해서 관리했다가 달라고 하면 주는 것. 최근에 이제 카드에서 그런 것들이 많이 발생했죠. 그게 다 고객의 돈이기 때문에 금융기관은 당연히 그걸 관리를 해야 됩니다. 하지 않았죠. 근데 그걸 관리를 하면서 고객한테 카드 포인트가 얼마 남아 있습니까? 당신이 가져가 쓰시든지 아니면 일부를 기부해도 좋습니다. 그럼 기부하는 거에 인센티브를 줄 수도 있습니다. 보험도 그렇고 저축은행도 그렇고 그런 것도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어떻게 효과적으로 활용함으로써, 근데 그 금액이 크, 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자그마한 금액이라도 사회를 위해서 돌려주는, 그래서 작은 행복을 통해서 아, 이런 돈이 이렇게 쓰이는 거구나. 뭐 항공사 마일리지 포인트도 마찬가지고 쇼핑몰의 포인트도 소멸되면 그냥 회사로 가져가는 것이 아니고 원래 고객 것이고, 그것들이 쌓이면서 아, 내, 나의 이 작은 기부 행위가 사회적으로 어떤 효과를 가져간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게 봤습니다. 그러면서 민간의 자발적인 출연들, 예, 법정 기부단체로 하면서 세액 공제액을 높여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같이 맞물려지면 차츰차츰 확대돼 나갈 수가 있다. 예, 저는 이 안을 짤 때 특히 조심을 했던 거는 어떤 사업 목표와 금액을 정해놓고 거기에 맞추려고 하면 무리수를 두게 되어 있는데, 그러지 않고 어, 우리 이낙연 대표님이 잘 아시듯이 이천 년대 초반에 기초연금제를 도입할 때 아주 작은 걸로 시작을 했었죠. 그러나 지금은 차상위 계층까지도 포함돼서 커버가 되고 있습니다. 이 기초연, 어, 사회연금 연대기금도 바로 이런 출발에서 시작을 해서 점차 우리 사회의 두터운 복지와 약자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틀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법안을 발의하게 되었고, 이런 오늘의 이 자리는 이제 시작이지만 새로운 걸음을 내딛는 자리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이낙연 대표님과 문성현 위원장님께서는 예전부터 저한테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 저도 그에 공감하는 바라 이런 자리를 만들 수 있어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앞으로 법안은 이미 한 육십몇 명 의원님들이 사인을 했고요. 정책위하고 당정, 실무 협의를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조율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다음 주쯤 발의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재정법이라 공청회도 열고 하는 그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번 달은 아니더라도 다음 달 네, 빠른 시일 내에 논의를 집약시킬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